마음이 슬프면 시온산 박희엽. 마음이 슬프면 작은 외로움도 끝없는 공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한숨 하나가 깊어지며 말없이 흐르는 눈물도 세월처럼 무겁게 떨어집니다. 그러나 마음이 주 안에서 기쁘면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도 햇살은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같은 하루라도 은혜의 빛으로 더 찬란하게 보입니다. 기쁨은 성령 안에서 주시는 생명의 기운이며 슬픔은 영혼을 무너뜨리는 혼의 무게들입니다. 결국 인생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으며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영적 여정이더군요. 그런데 우리는 자주 후회만 남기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가지 못할 길을 그리워했고 놓친 기회를 자책하며 무너진 꿈을 남의 탓으로 돌리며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었지요. 방황하던 나의 영혼은 세상의 바람에 흔들리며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소망 없이 절망 위에 서 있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사랑도 기쁨도 식어가고 있었죠. 그때 주님께서 들려주신 음성, 이제는 사랑하며 살아보거라. 조건도 걸지 말고 과거는 모두 내게 내려놓고 내가 너를 사랑하였듯이 너도 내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가거라.
모든 사람의 삶을 잠시 돌아보아라. 그리고 내 자신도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란다. 거친 길이라도 내가 너와 함께 걷겠고, 어두운 밤에도 내가 네 곁을 지켜줄 것이니 사랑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란다. 너의 그 은밀한 마음속에 꺼져 있는 사랑의 불씨를 살려보아라. 그 불씨가 살아나면 진실한 사랑의 꽃은 다시 피어나리라. 그렇게 불씨가 살아나면 이제 사랑하며 살아보아라. 그 기쁨은 자유함으로 이어지고 그 자유함은 곧 복된 삶이 될 것이며 그 삶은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그렇게 내 믿음이 회복될 때 만물이 새롭게 보일 것이고 내 사랑이 너의 심령 안에서 행복으로 꽃피워주리니 이제는 마음껏 누리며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지니라. 아멘. 주께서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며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시편 34편 18절의 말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